WHO 전문가팀이 우한을 방문하는 동안 주 미국 중국 대사가 중국 정부의 음모를 되풀이했습니다. 중공 바이러스가 미국에서 비롯됐다는 겁니다. 추이탱카이 대사는 지난 주말 CNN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중공 바이러스는 중국 우한에서 유래한 것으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연구자들은 바이러스가 정확히 언제 어떻게 시작됐는지 알지 못합니다. 추위 대사는 바이러스가 우한 수산물 시장이나 연구소에서 유래됐다고 주장하는 이론도 무시했습니다. 중국 정권이 팬데믹 발생을 미국 탓으로 돌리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3월, 자오리젠 중공 외교부 대변인은 2019년 세계군인체육대회에서 미군이 우한에 바이러스를 가져왔다고 비난했습니다. 지난달 미 국무부는 2019년 가을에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연구원들이 중공 바이러스와 비슷한 증상의 병에 걸렸다는 유력한 근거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연구소는 연구원들 사이 감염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미국 이외에도 이탈리아, 스페인, 인도, 노르웨이에서 바이러스가 유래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